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년은 어떤 관심을 받았나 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 보시면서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9절입니다. 9절부터 읽겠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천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오병이어 사건은 성경책에 특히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요 네 복음서에 모두 나오는 사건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의 오병이어의 특징은 쓰여있는 것처럼 아이의 도시라고 시작된다는 사실이 요한복음에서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도시락을 기증한 것 외에는 사실 아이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coughs> 조금은 다르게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아이의 관점으로 오병이어 사건을 재구성해 본다면 과연 아이는 무슨 마음으로 어떠했을지라는 생각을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제가 그린 건 아니고 가져온 PPT 그림과 함께 예수님을 경험한 아이의 관점으로 한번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길 바랍니다. 네, Free Bible Images라는 사이트에서 가져온 PPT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계속 진행합니다. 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한 아이가 다른 친구와 함께 도시락인 떡과 물고기를 먹으려고 나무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이 아이는 이 갈릴리 호수까지 찾아와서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사실은 한 집에서 엄마와 자매인, 누나인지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같은 동성이 아닌 이성까지도 있는 그런 가정에서 혼자 빵을 들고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나왔습니다.
이것만으로 봐도 아이의 집은 매우 부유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집에서 아이를 위해 지금 도시락을 준비해 줬습니다. 그러니 그 빵도 크지 않고 그 물고기 또한 크지 않았을 것이라, 그래서 아이의 도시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는 도시락을 챙겨서 오고 났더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 들으려고 저 들판에 앉아 있는 겁니다. 남자만 5,000명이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겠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아이가 지금 보니 앉을 만한 자리가, 예수님이 보일 법한 자리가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한 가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친구와 함께 가지를 올라가며 예수님의 제자가 그 모습을 보고 잠시 도와주게 됩니다. 위험하니 조심스럽게 가라며 그 나뭇가지 위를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예수님의 이야기는 참 중요하고 참 귀하지만 아이들은 예수님의 직접적인 얼굴보다는 저들의 반응들도 제자들의 반응들까지도 다 보이는 저 뒤에서 군중에 들지 못한 채 바라보고 있는 것만 같아 보입니다. 그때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6장 1절부터 내용을 보시면은 무슨 사건이 벌어지냐면 예수님이 이들을 먹이셔야 될 것 같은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아침부터 저녁이 될 때까지 지금 저 뉘엿뉘엿 노을 지고 있는 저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처럼 슬슬 저녁이 다가오고 있는데 사람들은 먹지 못해 배고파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묻지요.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 제자들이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합니다. 너 있어? 너 알아? 너 어떻게 됐어? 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 중간에 한 제자가 와서 이야기하죠. 안드레라는 제자가 와서 이야기합니다. 나 아까 먹을 것을 가진 아이를 보았어 라고요. 그래서 안드레는 아까 아이들의 먹을 것을 보았던 것을 기억하며 아이에게 가서 요청합니다. 아이야, 나를 위해, 아니 예수님을 위해 이 너의 도시락을 내어줄 수 있겠니? 아이는 예수님께 도시락을 드렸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하여서 받은 그 도시락을 통하여서 그 빵과 그 물고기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의 진행과 결과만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도시락을 가져다가 나눠줬더니 남자만 5,000명인 사람들이 다 먹고 남았다라고요. 이렇게 먹고 남은 광주리가 이렇게 바구니가 이렇게 많이 생겼는데 그 상황 가운데 오늘 사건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같이 갔던 친구와 집에 돌아오는 길에 한 바구니를 들고 집으로 돌아왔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은 즐겁게 돌아갔습니다. 이 부분은 저작권 때문에 보여드리는 것이니 금방 지나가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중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바로 아이의 도시락이 어떠한 의미가 있었느냐 보다 중요한 아이의 도시락은 어떻게 하나님이 사용하셨느냐입니다. 하나님이 아이의 도시락을 사용하셨습니다. 아이가 자의로 타의로 제자들의 요청으로 여러 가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지만 그 아이의 도시락, 그 귀한 음식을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배고프지 않고 힘들지 않고 어렵지 않도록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병이어 사건의 중요한 부분이 여기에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행하심은 오늘 본문처럼 아이 한 명의 모습을 통해서 집중되지 않았던, 전혀 중요하다 여기지 않았던 그 변두리에 앉아있는 아이 한 명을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교회의 복음이, 교회의 본질이 교회에 연약하고 힘들고 부족하고 기도하러 온 우리 한 명 한 명을 통하여서 변화되는 가장 큰 이유가 오늘 본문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의 도시락은 귀하게 사용되었습니다. 나의 작은 기도가, 나의 작은 헌신이, 내가 예배 시간에 자리를 지키며 기도하며 말씀 읽으며 하나님을 찾는 그 작은 작은 모습들이 모여서 결국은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우리 모두 그런 하나님의 귀한 뜻과 의미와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나에게도 그런 은혜가 오병이어와 같이 놀랍게 채워지는 은혜가 가정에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예수님을 따라갔던 그 집에 다시금 넘쳐나는 음식이 배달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나의 갈급함, 나의 어려움, 나의 힘듦이 주님 앞에 있을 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사오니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할 때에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아이들의 그 도시락처럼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섬김은, 우리의 하나님 바라봄은 항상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쩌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다기보다는 정말 작고 보잘것없어 보일 때도 종종, 아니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바라옵기는 하나님 이들의 삶 가운데 만나주시고 이루시고 행하셔서 그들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넘치게 바꿔주셨던 것처럼 우리 삶에 아이들과 같이 연약한 모습으로 나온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타내시고 이루시고 변화시키셔서 오직 하나님만 쫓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연약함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사용될 줄 믿고 따르는 우리의 부족함의 가장 진실한 모습임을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 세상에서 연약할지라도 우리를 이끄시고 강하게 변화시키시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실 것이라 믿사오니 하나님, 기도와 같이 하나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가장 좋은 때, 가장 선한 방법, 가장 귀한 뜻으로 우리의 삶을 이루어져 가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의탁드리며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